안녕하세요. 무사고 중고차만 판매하는 수원의 우리들모터스 대표 조수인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, 아주 저렴한 예, 에스유브이 한 대 가져왔습니다. 쌍용 코란도 투리스모 십일 인승 지티 사륜 모델입니다. 이 차량의 연식은 이천십사 년형입니다. 최초 등록일은 이천십삼 년 칠월에 했고요. 키로수는 이십만 킬로 뛰었습니다. 경유 차량의 무사고 차량입니다. 이 차의 신차 금액은 삼천이백구십만 원이고요. 오늘 판매 금액은 삼백구십만 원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코란도 투리스모 십일 인승 지티 사륜 모델입니다. 왜 이렇게 제가 차명을 말씀드렸냐면요, 이 차는 십일 인승 승합입니다. 그런데 이제 모양은 이제 에스유브이 모델인데요, 이 사륜 구동입니다. 또한 이 카니발하고 좀 차별화된 게 뭐냐면 일단 사륜 구동이라는 거죠. 카니발 자체는 사륜을 달 수가 없습니다. 왜냐면 이제 차체 자체가 좀 낮기 때문에 예, 이 대우를 달 수가 없는 거죠. 이 차는 이제 사륜 구동이라는 거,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. 코란도 투리스모는 이천사 년도에 로디우스라는 차량으로 처음 출시가 됐습니다. 처음 출시가 됐을 때 이제 아무래도 이제 사륜 구동이고 에스유브이 보니까 굉장히 각광을 받았습니다. 이제 많이 탈 수 있으니까요. 또한 금액 또한 저렴하다 보니까 이제 카니발하고 좀 비교가 됐었죠. 어, 장점으로는 일단 사륜 구동이 될 수 있다는 게 장점이고요. 그래서 굉장히 판매가 잘 됐었는데 이천십사 년도에 올 뉴 카니발이 나오면서 좀 판매가 많이 주춤했던 차량입니다. 이 차의 또 좋은 점이 뭐냐면은 여기 보시면은 유리, 앞유리에 열선이 들어가 있어요. 이 겨울 같은 경우에는 야외에서 활동하게 되면은 사실은 앞에 유리가 얼거든요. 요런 거는 참 좋은 옵션인 것 같아요. 차량 크기는 길이는 카니발보다 한 십일 센티미터가 작습니다. 연비는 복합 연비 한 십일 킬로미터 정도 나오는 거니까요. 그래도 상당히 차량 크기에 비해서 연비는 좋은 편입니다. 이 차량은 이제 완전 무사고는 아니고요. 휀다 하나, 문 하나 단순 교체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뭐 큰 사고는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전체적으로 깨끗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고, 저희가 이제 상품화를 했다 보니까 또 깨끗한 것도 있지만 원래 갖고 왔을 때도 좀 깨끗했습니다. 굉장히 깨끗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고 사이드 스텝 되어 있고요. 차량의 은색이고요. 어, 시트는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약간 좀, 예, 리무진 시트처럼 해 놓으셨어요. 전체적으로 이제 십일 인승이다 보니까 좀 꽉 찬 느낌이 듭니다. 꽉 찬 느낌이 들어요. 이 앞모습에서는 이제 에스유브이를 좀 유지했었는데 뒷모습을 보면 약간 좀 박스카, 약간 버스 같은 느낌이 좀 드실 거예요. 아무래도 이제 머리 공간을 생각하다 보니까 이렇게 뺄 수밖에 없죠. 이제 트렁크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짠! 와우! 이 보시면은 시트가 앞에 두 개, 세 개, 세 개, 세 개, 그래서 딱 십일 인승입니다. 그래서 어, 제가 봤을 때는 이 사열 시트까지는 사실 좀 타기가 어렵습니다. 그래서 이제 보통 집에다 이제 떼어 놓으시고 짐을 싣고 하시는데요. 어, 제가 봤을 때 여섯 명이 타기에는 불편함은 없어요. 뭐 공간적인 거는 뭐 괜찮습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뭐 내가 좀 사람을 좀 많이 태워야 된다, 그리고 이제 현장에서 써야 된다, 이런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사륜구동이고요, 십일 인승 모델입니다. 물론 여러 명이 다 타기에는 불편함이 분명히 있겠지만 그래도 탈 수 있다는 거, 법적으로 합법적으로 탈 수 있다는 거, 이게 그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. 제가 한번 뒤에 타볼게요. 와우, 짜자잔. 일단은 뭐 독립으로 되어 있으니까 타기에는 괜찮습니다. 그리고 가운데 이 의자는 접어놨기 때문에 괜찮고요. 제가 뒤에 삼 열 시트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삼 열 시트에 탔습니다. 일단은 의자를 뭐 하지 않고 삼 열 시트까지는 괜찮아요. 머리 공간도 괜찮고 레그룸도 괜찮아요. 앞에 의자 조금만 당겨 주시면 제가 봤을 때는 뭐 불편함은 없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여섯 명이 타기엔, 그러니까 이 가운데 같은 경우에는 조금 불편하잖아요. 장거리 타기에는 좀 불편한데, 어, 뭐 제가 봤을 때는 예를 들어서 둘, 셋, 셋 타기에는 불편함은 없을 것 같아요. 그냥, 어, 장거리만 아닌다면, 그러니까 뭐 한 시간 내의 거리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예, 괜찮아요. 예. 제가 실내 탔습니다. 일단은 뭐 공간 자체는 뭐, 어, 굉장히 괜찮습니다. 좀 특이한 점은, 다른 차와 좀 다른 점은 뭐냐면 리무진 시트가 되어 있어요. 이렇게 두껍게. 그러다 보니까 살짝 올라와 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약간 좀 높은 데서 내려보는 느낌이 있어요. 그러니까 유리창도 그렇고 이 앞유리도 그렇고요. 그리고 이게 이제 삼각지대가 많습니다. 쌍용차 같은 경우에는. 근데 이제 이렇게 보시면은 유리창문이 되어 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좀 잘 보인다. 이게 좀 장점이고요. 사륜 버튼이 이쪽에 있습니다. 이륜과 사륜 버튼이 이쪽에 들어가 있고 스마트키 들어가 있고요. 요게 이제 좀 액정이 크게 되어 있잖아요. 요게 후방 카메라인데요. 삼백육십 도 around view가 들어가 있어요. 아무래도 차가 크다 보니까 이제 안 보이는 부분들을 요게 좀 해결해 준다는 거, 요것도 굉장히 좋은 것 같고, 하이패스 룸미러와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. 여기 보시면 이제 썬루프가 작지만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분이 좀 특이하신 점은 뭐냐면 이렇게 사물함을 좀 만들어 놓으셨어요. 컵홀더 들어가 있고, 요런 거는 좀 참 좋은 것 같아요. 요런 게 좀 잘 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열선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앞유리 열선 들어가 있고요. 뒷유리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. 이렇게 깨끗합니다. 지금까지 저와 함께 코란도 투리스모 십일 인승 지티 사륜 모델을 보셨는데요. 이 차량의 장점은요, 일단은 십일 인승이고 사륜 구동입니다. 또한 오늘 판매 금액이 삼백구십만 원입니다. 저렴한 금액으로 예, 사륜 십일 인승 구매하실 수 있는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. 이 차량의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께서 전화 주시면은요, 할부는 은행금리로 육십 개월까지 해드리고요. 전액 할부 가능합니다. 이 차가 아니라도 전화 한번 주십시오. 제가 친절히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저희 우리들모터스 로고가 나옵니다. 그걸 누르시면 더 많은 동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.